<laughs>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은 슬라임 이벤트와 인스 이벤트를 하려 하는데, 그분은 일단, 이따 사람 들어오면 제가 말해드릴게요. 사람 안 들어올 때 하면 제가 말해드립니다. 아니면은 20분 동안 사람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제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그냥 말할게요. 네, 저 엠뿅으로 이행시 지으시면 되고요. 다시 이메일 안 적어줘도 돼, 실치는. 아무튼 이메일 꼭 적어주시고요. 아, 인스 100장이랑 인스 100장과 떡메 2세트, 떡메 2세트와 슬라임 5개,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방탄 굿즈. 남자분들은 트와이스 굿즈 넣어드릴게요. 앨범도 있습니다. 저는 앨범은 진짜, 앨범이랑 굿즈는 진짜 저 이행시 잘 적어주신 분과 이행시 잘 적어주신 분과, 응? 아, 이메일이 이행시 잘 지어주시고, 뭐 갖고 싶다, 뭐 갖고 싶다 하면은 해주시고, 굿즈는 뭐 이런 거 이런 거 갖고 싶다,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3명을 통해서 보내드립니다. 아니, 굿즈, 아니, 한 명을 통해서 제가 이 이벤트 보내드립니다. 첫 번째요. 제가 엄청 아끼는 애기가 있는데 그게 지금 그걸 보내드릴 거거든요. 아, 종이구간도 그걸 보내드릴게요. 제가 종이구간 지금 만드는 중이거든요. 다 완성하면 그때 뽑겠습니다. 네.
짠. 수세개는 다시 통으로. 아, 수세개도 조금만 떼서 보내드릴게요. 짠. 짠. 인스타 슬라임. 인스타 슬라임인데, 이건 인스타 슬라임입니다. 인스타 슬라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더 투명하고, 이게 더 투명하고, 이게 더 투명하고 그런 거겠죠? 이거는 약간 끊기는 느낌이 있네요. 저거보다. 아, 절대 저거 치제문이랑 섞은 거 아닙니다. 오해하시지 말아주세요. 아, 여기 자세히 보면 반짝이도 있는데 여기 화면은 지금 너무 안 보이네. 떼떼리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리리. Oh, 내가 세자마 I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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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like you. Want you. I want need, I want need you. Oh, get us into my, in my head. 다 해보도록 할게요. 유령. 아, 오, 저기서 유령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아, 실버 스크린. 우리 안나는 랄랄랄랄. 아니, 세피아, 세피아, 세피아는 색깔 없는 약간 그런 거죠? 네. 다큐멘터리. 우리 안나는 여기까지 지났어요. 이거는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건 화려함, 화려함 나와주세요. 아, 뭐야?
호잇, 안 돼요? 호잇. 아무튼 아까 화려한, 아무튼 약간 이거였지? 이거였죠? 딴딴딴딴딴 여기서 가장 화려함을 바뀌어서 그동안 잘 지내셨죠? 꿈으로 바뀌어요. 자, 하나, 둘, 셋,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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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와라! 하나, 둘, 셋. 아, 이거 아닌데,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I'm so in my head. 인스타 슬라임인데 너무 조금이에요. 사기당했나봐요. 가 아니라 이건 지금 판매 종료됐어요. 검색창에도 없어지고 진짜 또 사고 싶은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이게 색깔 없는 건가? 아니네. 이건 그냥 회색이네요. 색깔 없는 것과 동일하지만 요. 그래서 제가 더 사고 싶다 하는데 나 더 사고 싶다 한 건 해. 에베베베 kissing you baby. 부사랑이야. 오케이. 내 살이 마살이 구팝 날아갈 거야. 홍조를 타고. 홍조. 네. 저기서 광선이 도도도도도도 기본 기본해요. 기본이랑 광선이랑 별 차이 없네요. 이건 광선, 이건 기본. 광선, 기본. 다시 돌아가면 광선, 광선 해. 아, 기갱 죄송합니다. 여친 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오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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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하도록 홍조를 타고 날아가. 딴.
여름 여름 햇살이 summer steady good good power. 부사랑이야 부사랑이야 야야야 부사랑이야 야. 발광발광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아, 이거 그만 만지고 다음은 짠! 이것도 제 수제 슬라임인데 여기 그냥 색소만 넣은 것 뿐이에요. 분홍색 색소, 분홍 색소. 아까 양보다 더 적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이게 더 많네. 저 사기당했나봐요. 다시 해볼까요? 석판, 석판 해. 이건 렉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이건 너무 빠르더라고요. 이건 배속이 되더라고요. 느리게 배속도 가능하답니다. 아니, 느리게 배속도 가능하답니다. 다시 빠르게 돌리면, 하하. 여기서 다시 느리게 돌리면, 여기서 다시 빠르게 바꾸면 내가 느와 느라 우 아니 느와 느와르 우 느와르랑 석판이랑 차이가 없네. 헤헤헤헤. 점점 다가가서 새벽 새벽 해. 아이, 이러면 더 분홍색으로 보인다죠? <laughs> 아, 이거 이벤트였죠? <clears throat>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보링이 된 거 축하해요. 에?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요. 구독 눌러줘. 이건 제 출처입니다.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 나 한 번만 꾹 좋아요도. 이건 제 출처입니다. 출처 써주세요. 오프닝은 이거 노래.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그래서 그런지 실시간 게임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요즘 시험 기간이에요. 아, 요즘 왕따 당하는 것 같아요. 비눗방울아 나와라. 3, 2, 1, 1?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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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라주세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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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그런 거 없어. 아무튼 3, 2, 1, 고! 다시 고! 통통통통통. 진짜 이거 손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 뭐지? 음? 뭐야? 오, 진짜야! 이렇게 하면 자몽에이드 색깔 같죠? 자몽에이드랑 초코쿠키. 초코쿠키. 와우. 제가 어렸을 때 만든 그 초콜릿 레시피가 여기 있네요. 초콜릿 만드는 법. 초콜릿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오, 나 바본가 봐. 초콜릿을 만드는 법. 초코를 사서 냄비에 2분 동안 녹인다. 아, 이건 제가 영상 보고. 아, ABC 초콜릿이야. 이 틀에 다 녹은 초코를 부은다. 틀도 사야지 바보멍청인가 나는. 그 뒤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더라고요.
아, 스트리밍이 안 지워져서 못했어요. 못했어요. 못해. 여름 여름 햇살이 숨어 아, 여러분, 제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저한테 맞는 방법이에요. 뭔지 보러 가볼까요? 아니요? 네, 그러죠 뭐. 짠, 여기 토핑들이 있어요. 사과 토핑들. 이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타 슬라임들아, 나 저리 가렴. 자, 제가 만든 수제 슬라임에 나가. 네, 이렇게 막 퍼뜨려놔야지 조금씩. 됐다. 아, 랄랄랄랄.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일단은 이 비누방울들을 다 없애야겠죠? 하나, 둘, 셋, 뿅! 오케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플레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기다려야 하고요. 자, 지금부터 진짜 진짜 플레잉이 시작됩니다. 됩니다. 토핑이 있으니까 ASMR 해드릴게요. 역시 사과에는 초코쿠키지. 역시 사과에는 초코쿠키지.
이거 나중에 무편집 영상으로 써야겠다. 키키키키키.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전 이미 충.